송지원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KBS 창원 라디오 라이브 경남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역에서 발견하는 세상 이야기를 함께 나눕니다. 김태훈의 썰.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퀴즈 정답도 지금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퀴즈 소개 한 번 더 해주시죠.
네. 네. 대한체육회 주최로 해마다 봄에 열리고 있는 전국 규모의 청소년 체육대회가 있죠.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1번 올림픽, 2번 월드컵, 3번 소년체전, 4번 해물파전.
다들 해물파전 너무 드시고 싶으시다고 그렇게 얘기하네요.
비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야, 그러니까요. 아, 그렇게요.
<laughs>
진짜, 진짜 그러네요. 가뭄도 심하다는데.
네.
정답은 샵 2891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국 규모의 청소년 체육대회를 일컫는 말, 올림픽, 월드컵, 소년체전, 해물파전. 넷 중에 하나 골라서 샵 2891로 보내주십시오. 자, 소장님 오늘은 어떤 썰 준비하셨어요?
네, 소년체육대회 관련된 내용인데요.
네.
지난달 28일부터 31일까지 나흘 동안 경북 구미 중심으로 해서 제51회 전국 소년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근데 거기에 경남팀이 역대 최고 성적을 냈다고 하네요.
오, 그래요.
그래서 소년체육대회 관련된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소년체육대회도 메달로 순위를 매기나요? 어떤 결과를 냈길래 이게 역대 최고 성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소년체전이 초중학생 선수단을 대상으로 하거든요.
예.
그래서 경남에서는 총 760명이 참가를 했고 34개 종목에 출전을 했는데 금메달이 53개, 은메달이 35개, 동메달이 53개 해서 총 141개의 메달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네요.
금메달 53개 중에서 역도가 20개네요. 좀 이렇게 편중이 좀 되죠. 그래서 양궁이 10개, 육상이 5개 순이라고 합니다.
음,
근데 이번 소년체전에 전국의 17개 시도에서 17,886명이 출전했다고 합니다.
10,000명 넘게 출전했어요.
네네. 거의 2만 명이 육박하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시도 간의 과열 경쟁을 막기 위해서 그 시도별 성적을 안 매기기로 했대요.
아, 그래요.
작년부터.
네.
근데 이게 이 스포츠가 경쟁이다 보니까 조금만 검색해보면 나오거든요.
또 그게 안 돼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1, 2등은 어차피 제일 인구수가 많은 서울 경기가 이렇게 다투게 되는데, 예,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서울이 금메달이 76개 하고 메달 총수가 84개고요.
아무래도. 네.
경기도가 금메달이 75개, 총 메달은 197개. 이렇게 두 시도가 되는 거 보니까 크게 비하면 이제 우리 지역이 경남이 금메달이 53개잖아요.
네.
그러면 인구는 3분의 1도 안 되는데
비슷하니까.
굉장히 또 우리 경남의 청소년들이 분투를 열심히 했다는 그런 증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성과에 비해서 실제 우리 지역 내에서의 막 뜨거운 반응 이런 거는 기대할 수가 없어서 전 좀 매번 아쉬운 느낌이 좀 들어요. 소장님도 비슷하시죠?
네, 이게 이렇게 매번 뉴스가 나오는데 이 지역에서 이게 과연 궁금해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그렇죠.
이게 원래 이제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 예를 들어서 학교라든지 아니면 직장에서라든지 너 어제 그 뉴스 들었냐? 우리가 뭐 몇 개 냈다더라.
네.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역의 청소년들이 유니폼에 경남이란 이름을 달고 출전을 하는데 너무 그들만의 어떤 행사가 되는 게 아닌가. 뭐 체육계 관계자나 선수의 가족 정도.
그렇죠.
그래, 이번에도 제가 이제 궁금해서 한번 유튜브를 좀 찾아봤거든요.
네.
찾아보니까 예를 들면 100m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큰 이벤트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경기장에 거의 그 관객이 거의 없고요. 그 배드민턴 결승전 영상이 올라와 있는 것도 봤는데 관중석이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 좀 고교 야구도 그렇고 <laughs> 이런 무관심이 생긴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작년에 이게 특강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스포츠 관련해서. 그때도 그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우리 70년대에 들어오면서 국가가 스포츠를 독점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그 국민체육진흥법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제1조가 스포츠의 목적이 국위선양이었거든요.
아, 나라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이다.
네네. 이 조항이 바뀐 게 없어진 게 불과 2년 전입니다. 2020년. 네, 이제 바뀌면서 이제 서로의 어떤 시민 간의 연대라든지 복지라든지 이런 내용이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좀 역사를 좀 살펴보면 소년체전이 이제 처음 만들어진 게 1972년입니다.
네.
올해로 51년, 51회인데 그전에는 전국체전에서 중등부로 하다가 여기서 이제 초등부, 중등부를 따로 떼내서 체전을 만들었거든요.
네.
이렇게 떼어낸 이유가 뭐냐면 스포츠 유망주를 어릴 때부터 발굴해서 키우겠다는 어떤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야 국위선양을 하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맥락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제 그때 이제 1964년도에 도쿄올림픽이 있었고, 1966년도에 잉글랜드 월드컵이 있었는데, 그때 도쿄 월드올림픽에서 우리가 너무 저조, 일본에 비해서 너무 저조했고, 성적이.
네. 아, 그러니까 일본은 상대적으로 우리보다 훨씬 잘했던 거네요.
그리고, 그렇죠. 금메달 엄청 나왔죠, 그때는.
예.
우리는 금메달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월드컵에서는 북한이 8강 신화를 썼던 행사입니다.
또 이렇게 라이벌들이 이렇게 잘해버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체제 경쟁을 하게 된 거죠. 우리가 어릴 때부터 키우자.
네.
그러면서 이때 이제 소년체전을 만들면서 동시에 시작된 게 뭐냐면 체육 특기자 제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공부를 하지 않아도 대학에 갈 수 있게끔 한다.
이때부터였군요.
어떤 이런 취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포츠라는 게 우리가 몰입을 하려면 경기에 몰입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저 친구들은 그 대학을 가기 위해서 혹은 좋은 프로팀에 가기 위해서 하는 선수들이야 이러면 감정이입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들만의 어떤 행사가 되고 우리를 대표한다는 느낌이 좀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우리 청취자 9817님이 소년체전 1981년 마산체전이 생각나신다고 직접 참가하셨던 분이래요.
네네. 아이고야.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이게 이런 걸 보면서 처음부터 과연 이런 분위기였을까? 이런 게 궁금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학교나 지역을 대표해서 대회 나간다고 하면 막 설레기도 하고 와 누가 나간다더라 궁금해하는 그런 분위기가 그 당시에는 좀 있지 않았을까도 싶거든요.
20세기 때만 해도 굉장히 큰 축제였습니다. 아까 그 메시지 주신 분도 마찬가지고 여기 마산에서 전국체전했을 때도 진짜 큰 행사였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하나 있어요. 그 제1회 대회 때 1972년도 때 그 기적의 드라마 하나가 쓰여집니다. 그 전라도에서 섬이 가장 많은 데가 신안군이잖아요.
네.
신안군 중에서도 안좌면에 그 사치도라는 섬이 있는데 거기 분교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 선생님이 농구팀을 하나 꾸렸습니다. 근데 그 농구팀이 전라남도 대표로 전국 소년체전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전국체전 장충체육관에서 첫 경기가 경남 대표 가야초등학교 붙고 61대 58로 역전승을 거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승승장구에서 결승까지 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서울 대표인 개성국민학교하고 붙었는데 아쉽게 졌어요. 그래서 준우승을 했죠. 근데 이게 너무 기적 같은 드라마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드라마가 이제 알려지면서 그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청와대 초청을 합니다.
아, 이 학생들을.
예, 그리고 이제 뉴스를 타고, 그리고 이제 그 국민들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 사치섬, 사치도에 최신식 선착장이 놓이게 되고요. 그 아이들 때문에.
예.
그리고 너무 유명한 스토리가 돼가지고 이듬해 이제 정진우 감독이 섬개구리 만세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예, 그 영화가 청룡영화상 감독상, 남우조연상, 신인연기상을 받거든요.
영화까지. 이런 동화 같은 스토리가 좀 많이 만들어지면 참 좋겠어요.
그러게요. 이런 소년체전 할 때마다 이런 다양한 어떤 영웅담이라든지 그런 기적의 드라마라든지 이런 게 많이 생기면 좋겠는데 너무 이렇게 그 유망주만 발굴하는 데 목적을 두면 좀 갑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예. 네, 소장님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릴게요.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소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역 스토리텔링 연구소 김태훈 소장과 함께 했습니다. 와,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네요. 퀴즈 정답은 4번 해물파전 아니고요. 3번 소년체전이었습니다. 9817, 4721, 1676, 5166-5589 다섯 분께 커피 교환권 선물로 보내드리지요. 금요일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아나운서 송지원이었습니다. 라이브경남 함께 해주셔서